코로나십구 여파로 온천탕 운영이 중단되면서 연평균 이용객이 이 년 사이 오십칠만 명에서 삼십만 명대로 절반가량 줄어든 유성온천 관광특구. 거리두기가 해제되면서 이번 달부터 관광특구 호텔들이 점차 활기를 띠고 있습니다. 가장 인기 있는 건 남녀노소 즐길 수 있는 온천탕과 수영장, 가족 단위 이용객들도 늘고 있습니다. 워크숍이나 연회 예약도 점차 회복세입니다.
이천이십이 년 현재 사월까지를 비교했을 때 전년 대비해서 성장 회복세가 한 삼십 퍼센트 정도 회복세를 나타내고 있고.
관광업체들도 분주합니다. 대전 원도심 명소와 과학단지, 쇼핑몰을 잇는 시티투어나 국내여행 문의가 부쩍 늘었습니다.
혹시 생각하시는 인원이 아까 제가 말씀 듣기로는 서른 분 정도였는데 일정에 변동 없으실까요?
특히 온라인으로 관광상품 가격을 비교 연결해주고 수수료를 받는 이른바 플랫폼 관광업 등록이 크게 늘었습니다. 실제로 올해 일 분기 대전 지역 등록 관광업체는 육백칠십육 곳으로 지난해 사 분기 사백십칠 곳보다 육십 퍼센트 늘었고, 세종 지역도 이천이십 년 일 분기 백삼십일 곳에서 늘고 줄기를 반복하다가 올해 일 분기 백삼십팔 곳이 등록했습니다.
오십 퍼센트 이상 그 문의도 그렇고 또 참여하는 그 비율도 지금 늘어난 건 사실이고요. 저희가 이제 그 예상으로는 점차적으로 그 코로나 이전을 이제 회복할 것 같고.
여기에다 대전관광공사와 대전세종관광사업지원센터가 일 인 관광업 창업 수요에 맞춰 경영 컨설팅과 직원 채용을 돕기로 해 관광업은 더 활기를 띨 전망입니다. 케이비에스 뉴스 최선중입니다.